네, 사랑하는 다음 세대 개척자 여러분들, 네, 너무나 반갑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2022년 새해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친구들 2022년 새해에 복을 많이 받고 싶다면 선생님이 이 이야기를 꼭 전달해 줘야 될 것 같은데 너희들이 집중해서 들어봐. 얘들아, 예배를 정말 열심히 드려야 된다. 선생님, 예배는 어느 정도까지 열심히 드려야 되나요? 네, 예배는 정말 목숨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 진짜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되나요? 네, 선생님 얘기를 들어보면 왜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되는지 너희들이 알게 될 거야. 너희들이 예배가 어느 정도까지 중요한지, 정말로 이 예배라는 것은 목숨을 걸어야 된다라는 것을 너희들이 잘 모르는 이유는 바로 왜 그러냐면 이 예배가 왜 탄생되게 됐는지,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예배라는 것을 주었는지 그 배경을 모르기 때문이다. 그것을 알면 너희들이 알게 될 거야. 너희들 있잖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 그런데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다. 그런데 사람을 만드신 이유가 뭐 때문인지 알아? 그거는 하나님이 사랑으로 충만하신 분이어서 그래. 하나님은 있잖아, 여러분들 사랑이세요. 사랑. 그냥 사랑 그 자체세요. 그래서 이 사랑을 베풀고 싶은 거야. 누구한테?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존재한테. 그것이 바로 누구냐면 하나님의 자녀야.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자녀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는 바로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 존재가 필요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야. 그런데 중요한 거는 바로 뭐냐면 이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했어. 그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한 게 바로 뭐냐면 죄야. 그러니까 인간이 죄를 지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서로 사랑하는 존재였지만 이 사이에 뭐가 들어왔냐면 죄가 들어왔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단절되게 되었어. 그래서 너희들이 이 성경책을 보면 이 성경책에 이렇게 앞에 있는 부분은 우리가 구약 성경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신 다음을 우리는 신약 성경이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런데 이 구약시대 같은 경우에는 그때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가 완전히 안 좋아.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한다면 만날 수 있는 통로가 전혀 없어. 그럼 여러분들 그것 때문에 어땠을까? 하나님이 되게 마음이 아프셨겠지. 그러니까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데 우리를 만날 수가 없는 거야. 이 죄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만들어 주신 것이 바로 뭐냐면 제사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러 갈 수 없어. 그래서 사람은 뭐를 가지고 가냐면 자기 형편에 따라서 좀 부자인 사람은 소를 가져가기도 하고, 그리고 좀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나 아니면 곡식을 가져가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제사장을 만나러 가. 그래서 예를 들어 선생님이 소를 끌고 갔다. 그럼 내가 죄가 있어. 그러면 이 죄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 그래서 대신에 이 소한테 안수라는 거래. 우리가 안수기도 이런 거 들어봤지? 그래서 안수라는 거래. 그래서 이 안수라는 건 뭐냐면 나의 죄를 이 소한테 대신 주는 거야. 그래 줘가지고 제사장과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소를 죽이는 거죠. 죽이는데 그냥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살을 하나하나 다 발라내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처절하게 이 소를 뜯어내는 거지, 그치? 그래서 그렇게 한 다음에 이 소를 불에다가 태워서 하나님께 그 연기를 올려드리는 그게 바로 뭐냐면 제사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했다는 거지. 그리고 제사가 오늘날에 바로 뭐가 된 것이냐면 예배가 됐다는 거야. 여러분들 예배라는 것은요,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죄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이 죄를 우리가 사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죄를 대신 누군가가 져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이 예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느 정도까지 이 예배를 중요시 여기시냐면 이 예배를 위해서 대신 무엇을 주었냐? 자신의 아들을 내놓았다는 거야. 이 죄라는 건 그냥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 죄를 대신 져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 값으로 하나님은 무엇을 내놓았냐? 자신의 아들을 내놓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라는 것을 소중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뭐야? 더 소중한 것이 자신의 아들이잖아. 근데 자신의 아들을 내어놓는 값이었다는 거야. 아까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했었어. 예배라는 것은 생명을 걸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도 예배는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아들을 걸었듯이 우리도 역시 우리의 생명을 내어놓아야 된다는 거야. 여러분들 참다운 예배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요, 나를 죽이는 것이 참다운 예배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한테 꼭 얘기해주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선생님은 내가 그러려고 한 것은 아닌데 항상 위치가 좀 리더의 위치에 있었고 뭐 회사에서도 어떻게 보면 사장이고 이런 위치에 계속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좋은 점도 있었지만 나쁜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들어오는 돈도 어떻게 보면은 내가 마음대로 쓸 수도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특히나 사람들이 나보다 아래인 경우가 되게 많았기 때문에 선생님이 내 맘대로 야 그거 하지 마, 이거 해 라고 얘기하거나 또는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나 이게 너한테 진짜 마음에 안 들어 막 이렇게 하면서 얘기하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였다는 거지. 그러면 사람들은 선생님 얘기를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듣겠지만 사실은 그 사람한테도 되게 사정이 있을 텐데 선생님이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내가 좀 기분이 안 좋다고 해서 그거를 얘기해버리거나 그러기가 좀 쉬운 자리였다는 거죠.
그랬을 때 상대방은 선생님이 어쨌든 본인보다는 좀 높기 때문에 그거를 들을 수밖에 없고, 그랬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사람이 되게 마음에 상처를 입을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선생님이 리더의 자리에 있고 위에 있었기 때문에 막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었지만 동시에 그것이 뭐가 되는 거냐면 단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아름다운 어떤 회사, 그리고 아름다운 어떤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선생님은 어떻게 했었어야 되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내 힘을 포기했었어야 돼. 내 힘을 포기한다는 건 다른 말로 얘기할게. 내 맘대로 하지 않는 거야. 예를 들면 좀 이 사람이 나한테 상처를 입히고 나의 마음을 좀 아프게 해. 그랬을 때 예를 들어 부하 직원이다? 그럼 그 부하 직원은 선생님한테 상처를 입는다고 해서 나한테 선생님 저 기분 나빠요 얘기할 수 없을 거야. 왜냐면 본인은 부하 직원이고 나는 높으니까. 그렇지만 선생님의 경우는 난 좀 기분 나쁘다. 그럼 불러서 아, 왜 이렇게 기분 나쁘게 해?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근데 그랬을 때 여러분들 이 사람은 얼마나 선생님 눈치가 보이고 또 회사 생활할 때 선생님이 또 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시겠지 하면서 막 눈치가 보이고 얼마나 좀 힘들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죠. 왜냐면 그 사람도 그럴 수밖에 없는 어떤 사정이 있었을 텐데. 그러니까 선생님은 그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정말로 이 회사를 아름답게 만들고 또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은 나로 하여금 나한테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야 된다. 우리 친구들 요거 한 번만 생각해 볼까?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전하는 거야. 근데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 뭔 것 같아? 야, 너 하나님 믿어. 이런 건가요? 아니면은 막 이 사람한테 가서 뭐 이렇게 하는 게. 여러분들 있잖아요. 우리의 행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것이 가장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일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은 바로 뭐냐면 나를 죽이는 거예요. 근데 나를 죽인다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했을 때 바로 뭐냐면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또는 내가 이렇게 해버리고 싶은데 그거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예배를 별로 드리고 싶지 않아. 근데 그 반대로 하는 거죠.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좀 예배를 대충 드리고 싶어. 막 핸드폰 하고 싶어. 지금 이 시간에 나 정말 별로 이렇게 목사님 하시는 얘기 잘 이해도 안 되고 나 핸드폰 하고 싶고 빨리 지금 이거 끝나고 애들 막 친구 만나러 가고 싶어. 그렇지만 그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 포기하는 거죠. 핸드폰 할 수 있어요. 핸드폰 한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하지 않을 거야. 그렇지만 그거를 포기하는 거죠. 네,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내 힘으로 할 수 있지만 포기하는 거죠. 또는 저 친구가 나를 좀 멀리하는 것 같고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그래서 그 친구를 불러가지고 야, 너 왜 그래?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그러나 그런 것들 포기하는 거죠. 네, 그렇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말할 수 있고 또는 누군가에 대해서 뒷담화할 수 있지만 그것을 포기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의 향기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 성경에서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 천국이라는 것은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것이다. 그리고 이 어린아이가 뱀의 그 굴에다가 손을 넣어도 물리지 않는 것이다. 여러분들, 사자와 어린 양이 뛰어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 사자가 자신의 힘을 포기했을 때 하나님께서 사자의 이빨을, 그 강한 이빨을 강제로 뽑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사자가 스스로 자신의 그 힘을 포기할 때 사자와 어린 양은 서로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올해 그 얘기를 우리 친구들한테 얘기하십니다. 너희들이 정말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그렇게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싶다면 너희들이 하고 싶은 대로 살지 말고 그 힘을 포기해라. 그리고 포기하고 그리고 예배에 생명 걸어라. 왜냐면 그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그렇게 내어주었듯이 너희도 그 예배에 대해서 그렇게 소중히 여기고 생명을 걸 때에 이 세상은 하나님의 향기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네, 또 만나도록 해요. 너무너무나 사랑합니다. 안녕!